네, 안녕하세요. 능곡연세부동산입니다. 오늘 2020년 11월 9일 월요일이고요. 요번 주는 그 슈퍼청약단지 과천지정타하고 감일 푸르지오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 S4, S5, S1 감일 푸르지오까지 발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요번 주에 이제 당첨되시는 분들은 아마 평생 잊을 수 없는 아마 큰 이벤트로 될 수 있는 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시기도 하고 결과를 그런 한 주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요일은 S4 어울림, 수요일은 S5 데시앙, 그다음에 목요일은 S1 오르투스, 금요일은 감일 푸르지오 발표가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당첨되시는 분 있으면 또 분명히 또 낙첨되시는 분이 훨씬 더 많으신데요. 지금 이어지는 강일 고덕, 그 다음에 위례, 그 다음에 이제 성남 우선 공급인 대장지구, 그 다음에 고등지구, 판교자이, 이런 물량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요번 주, 다음 주 해서 좋은 청약 단지를 정보를 또 제공을 하도록 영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준비하시고 전략을 짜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고요. 활기찬 월요일 되시고 오늘 날씨가 무척 화창합니다. 그래서 지금 요번 주 한 주 활기차고 보람 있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